오늘이 오월 이십오일이에요. 어, 고추 정식한 지 이십 일 됐습니다. 딱 이십 일. 오월 오일 날 정식했으니까. 여기는 청양고추인데, 어, 청양고추가 제일 잘 나왔어요. 청양고추가 현재 상태가 제일 좋고요. 여기는 청양고추이기 때문에, 어, 이거는 청양고추 상태가 좋네요. 이제는 뿌리가 자리를 잡은 듯 합니다. 그리고 여기는 중간 매운맛 고추예요. 중간 매운맛 고추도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거의 다 자리는 잡은 듯 해요. 여기는 중간 매운맛 고추인데, 어, 고추 종자는 트리플 탑이에요. 그래서, 어, 중간 매운맛 고추도 이렇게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. 어, 정식하고 이십 일째 고추 상태예요. 그리고 여기는, 어, 안 매운 고추, 고추 종자는 큰 대골입니다. 이제 얘네들도 자리를 거의 다 잡았고요. 이제 이제 크는 것만 남았어요. 오늘이 이십 일째니까 이십 일째 현재 고추 상태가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. 이거는 하나도 맵지 않은 아예 안 매운 고추예요. 거고요. 나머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현재 상태도 보시면은 대궁도 다 많이 굵어져 가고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, 어, 내일 모레 다시 비가 온다고 하니까 내일 저녁에 다시 이제 사 차 방제를 한 번 더 하려고 합니다. 어, 천연농약을 치기 때문에 방제를 자주 해야 돼요. 일주일에 한 번 내지는 오 일에 한 번씩 계속 방제를 하는 쪽으로 갑니다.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비 오기 전에 방제하고 또는 비 온 후에 방제를 합니다. 그래야만이, 어, 천연농약은 특히 이제 잘 받기 때문에 오늘은 또 바람이 많이 부네요. 오전에 약간 비가 왔는데 지금은 이제 비가 다 그친 상태고 날씨가 아주 좋아요. 오늘이 오월 이십오일 상태니까 어, 이십 일째인데 이제 자리를 거의 다 잡아가고 있기 때문에 나머지 이제 약 방제만 잘 하면 될 듯 해요. 감사합니다.